차야! 차! 와! 우와! 와, 안녕하세요. 8월 27일, 28일이 오늘 일요일이잖아요. 와, 지금이 6시 한 40분 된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어제하고 완전히 달라요. 모기도 없고요. 그냥 차다, 공기가 차다. 아, 이런 느낌 확 듭니다. 아, 하루 사이에 온도의 변화가 엄청나게 있는 산스장입니다. 아, 제가 오늘은 방금 보여둔 거는 우리가 막 제 학창시절, 고등학교 시절에 그 영웅, 그 뭡니까? 이소룡이 보여준 드래곤 플레이죠. 근데 지금은 많이 변화돼서 많은 분들이 이제는 막 워킹도 하고 뭐 다양하게 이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경사진 면에서 하면은 더 큰 근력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수평에서 하는 것보다도. 조금 이렇게 좀 해본 이유는 그 생생정보에서 조금 이렇게 마지막 부분만 잠깐 나왔잖아요. 그죠? 저의 동생 항대장이랑 마지막 부분만 나왔었는데, 그래서 한번 해봤습니다. 뭐 퍼포먼스를 해봤고요. 아, 이러한 근력의 힘이 어디서 나오느냐? 아, 물론 뭐 다양한 운동 속에서 나오겠지만요. 그 중에 좀 푸시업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한다. 그래서 푸시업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한번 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푸시업을, 자, 지금 제가 푸시업에 대해서, 자, 코어, 푸시업이 우리가 전신 운동이라 그러잖아요. 코어 이렇게 되는데, 자, 푸시업의 각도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자, 최대한 이렇게 넓게 했어요. 넓게. 최대한 이렇게 푸시업을 한다. 이렇게 어디가 좋아지겠습니까? 코어죠. 척추 뒤쪽 그립근인가 코어 좋아지고, 그 다음에 보통 우리가 뭐 이쪽 전완근이라 그럽니까? 용어를 잘 모르는데, 그 부분을 훈련하기 위해서 푸시업의 각도가 이렇게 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할 때도 오, 코어, 코어가 상당히 좋아, 도움이 됩니다. 다음에 제가 늘상 하던 운동, 가슴에 도움되는 운동, 이렇게 각도를 그냥 어깨와의 나란한 선상에서 보통 하죠. 이렇게 하면 개수도 많이 나오는 거고요. 가슴을 할 때. 근데 오늘 제가 좀 아까 같이 dragon fly를 하려면은 코어의 힘도 필요하겠지만 팔의 근력도 필요하잖아요. 전신의 근력이, 특히 뭐 삼두 뭐 이런 부분이 필요합니다. 와, 오늘 좀 자극 좀 하려고 마사토 너무 <laughs> 맨발로 했더니만은 와, 무릎이 아파네요. 무릎에도 그냥 막 지압이 됩니다. 지압이 돼. 그래서 그 중에 푸시업을 이번에는 자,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저도 요즘 최근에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앞으로 좀 기우는 거죠. 기울고 팔을 수직으로 내리는 거 아닙니까? 수직으로 이렇게. 그래서 보통 가슴 하는 이하고 여기하고와, 자, 이렇게 하고와 다르죠. 이렇게 분명히 다릅니다. 이렇게와 그냥 가슴이 좋게 전체 가슴을 두껍게 하는 거랑 이렇게 하는 거랑 분명히 차이가 있을 겁니다. 차이를 느끼셔야 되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한번 한 4세트 정도 해보겠습니다. 제가 평소에는 어느 정도 하는지.
와, 아까 그런 퍼포먼스가 전체 뭐 근력을 쓰잖아요. 그래서 굉장한 근력이 소비되네요. 뭐 지치는데, 평소와 다른 푸시업이죠. 그죠? 몸을 앞으로 약간 기울게 한다. 그렇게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효과는 끝나고 제가 한번 끝나고 하겠습니다. 자, 시작. 와, 이렇게 자세를 저는 바꿨을 때, 이렇게 30회만 이렇게 저는 해도 막 자극이 옵니다. 그냥 펌핑이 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할 경우에 보통 가슴보다 팔이 먼저 지치지만, 어디가 좋아지시냐? 여러분 윗가슴 있죠? 이 부분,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두꺼워지는 것 같아요. 이 부분. 그 다음 삼두, 삼두잖아요. 그 다음에 코어가 등 근육이죠. 등. 척추 기립근이라고 하잖아요. 척추 기립근. 허리가 튼튼해진다. 튼튼해집니다. 모든 뭐 푸시업이 다 허리와 복근을 다 코어를 다 튼튼하게 해주지만, 이렇게 하면은 또 다른 느낌을 분명히 가지실 겁니다. 한번 같이 또 해보시다. 2세트. 자, 몸이 앞으로 길입니다. 앞으로. 앞으로 길고 그냥 앞으로 내려가는 거죠. 그럼 몸이 팔이 수직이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이렇게 2세트, 2세트 있습니다. 모자 창 때문에 깊게 안 내려가는데 다시 고쳐 쓰겠습니다.
제가 막 라이브다 보니까 이게 말을 이게 앞뒤 안 맞을 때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이제 턱걸이를 하면서 푸시업에 대한 뭐 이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부상에 대해서. 그래서 이렇게 견갑이 우리가 어깨 부상을 많이 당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관절. 근데 어깨를 이렇게 잡아주는 것은 날개뼈 견갑이나 이런 부분은 견갑이 좋으면은 부상이 안 입잖아요. 그래서 푸시업을 하면은 견갑이 자유롭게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견갑이 아주 좋다. 어깨 근육 이런 데가. 그래서 푸시업으로 기초가 단련하시면 여러분들 웬만한 부상은 예방된다. 그래서 이런 확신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진짜, <laughs> 진짜 날씨가 차입니다. 차. 차후에 자연 오면 좋은 게 지압이 되잖아요. 지압. 예, 마사토, 그죠. 손바닥 지압 그대로 됩니다. 그래서, 자, 오늘 푸시업은 앞으로 좀 기우는 겁니다. 3세트 하겠습니다. 앞으로 기우는 거죠. 팔이 상체 부분이 앞으로 뒤로 일자로 그대로 내려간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차. 우와. 제가 그냥 막 이렇게 정말 하는 게 아니라 오버패스 정말 이렇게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냥 우리 정상적으로 어깨와 뭐 수평으로 선상에서 했을 때 푸시업과 기울기를 했을 때 푸시업의 강도의 차이는 엄청나신다. 정말 개수의 차이가 나실 거예요. 그리고 조금 천천히 함으로 해서 전체적인 자극도 더 주고, 관절도 보호가 될 수 있고, 거듭 말씀드린 삼두 등 부분, 코와 가슴이, 자, 여기 이 부분이 좋아진다. 이 부분이요. 그래서 저는 보통 푸시업 바로 좀 합니다. 푸시업 바로 더 깊게 깊게 내려가죠.
여러분들도 이게 이제 난이도를 자꾸 올려야 될 겁니다. 그냥 맨몸으로 했어요. 그냥. 근데 계속 하면 지루하잖아요. 개수만 많아지고, 뭐 자극도 덜하고 시간만 낭비되고, 그죠? 그럴 때는 이제 높여야 되겠죠. 난이도를. 푸시업볼을 이용해서 한다든지, 몸을 중량을 더 실는 부분, 지금처럼 기울기를 한다든지, 발끝을 든다든지, 물구나무를 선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 가부 부하를 더 주는 거죠. 그럼으로 인해서 또 더 새로운 자극에 적응해서 몸이 펌핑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자꾸 성장되는 거예요. 그래서 웨이트 하시는 분들이 그 중량을 조금씩 높이는 거랑 같아. 맨몸 운동도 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육 성장은 다 똑같잖아요. 예? 기구냐 맨몸이냐. 근데 근육이 자라는 방법, 뭐 이건 똑같은 겁니다. 영양, 휴식, 뭐 자극, 뭐 이런 거 아닙니까? 자극을 뭘로 주느냐, 어떻게 주느냐, 얼마나 주느냐, 여기서 성장이 결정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모든 운동에 자신이 좋아하는 취향이 있지 않습니까? 취향을 즐기시면 된다. 또 이제 조건이 맞아야 되잖아요. 여건이. 그 맞는 조건을 찾아서 꾸준히 할 수 있게끔 즐기시면 저는 무조건 좋아진다 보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기울죠. 하나, 둘, 셋, 넷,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그냥 터지는 것 같습니다. 와. 3세트 했잖아요. 그죠? 3세트 하는데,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푸시업을 좀 이제 이렇게 시간이 지나신 분들은 좀 다양하게 즐기시기 바란다. 이거죠. 정말 다른 각도에서, 다른 자세로 이렇게 즐기시면 성장하는데 반드시 도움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 항상 질문을 주시더라고요. 아, 맨몸 운동을 과연 저렇게 되느냐. 이거 이거 <laughs> 믿지를 않으시더라고요. 믿지를. 근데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는 맨몸 운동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4, 5년 전에 영상을 보시면요, 그때만 해도 푸시업만 집중할 때니까 이 어깨 팔이 좀 이렇게 두껍지 않았어요. 팔이 어깨. 그래서 그 이후에는 제가 이제 턱걸이를 훈련하고 뭐 다른 거를 다양하게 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뭐 급하게 몸을 만들자 이러시는 분 절대 급하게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정말 뭐 거짓말 정말 전혀 없이 진짜 3, 4년 동안 다른 거 일절 안 했어요. 푸시업만 그냥. 예? 푸시업에 거의 집중했다. 어쩌다가 한번 뭐 이렇게 턱걸이 매달리고 이 정도였죠. 거의 뭐 90%는 턱걸이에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참 푸시업만 90%는 집중했었죠. 그 이후에 다양하게 이제 맨몸 운동의 매력을 느끼고 뭐 이렇게 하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 지금은 이제 이 정도의 수행력 좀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신기한 거는 계속 제가 성장되는 느낌 있잖아요. 근성장도 되고 근력도 성장되고 수행력도 성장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이게 하면서 느끼고 있잖아요. 그죠? 4세트 해보겠습니다. 자, 아까 설명처럼 팔의 각도가 몸이 앞으로 기운다. 자, 몸이 기울기 위해서 수직으로 팔은 수직 상태에서 그대로 둔다. 팔굽 아래가, 그죠? 팔굽 아래네 보니까 이렇게 팔굽 아래죠. 팔굽 아래를 수직으로 그대로 둔다. 말뚝을 박아 놨다고 생각하고, 말뚝을 박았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우와, 우와, 이렇게 4세트 해봤습니다. 한 세트는 제가 영상 끝나고 또 하고 추가적으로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팔이 삼두가 정말 먼저 지쳐서 더 이상 못하는 이런 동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팔이 두꺼워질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앞쪽에 저항을 받는 가슴 윗부분이 두꺼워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윗부분이. 여기 두꺼워지는 거예요, 여기가. 그죠? 이게 두꺼워집니다. 그래서 푸시업을 다양한 자세로 한번 즐겨보자. 그럼 성장에 도움된다. 이런 취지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여름도 끝났고 정말 뭐 운동하기 좋은 계절 왔습니다. 여기도 모기 하나 없습니다. 그래서 요즘 제가 늘 외치잖아요. 미치도록 성장해 봅시다. 파이팅합시다.